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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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너무 구독 가자.
아, 하지 마.
이도 이도 남자들 이도 아니 요즘 요즘 bulk up 한다 맞아 죽는다 사람 진짜.
진짜 오빠.
아, 저 bulk up 존나 한다니까.
팔만 이렇게, 팔이 이렇게 두껍잖아. 그럼 좀 집게사장 같아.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닮았다 우리.
닮았어.
처제잖아 이제. 예띵이가 그냥 뭐 내가 원래 알던 그 역캠 예띵이가 아니고 처제니까 욕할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근데 상상 이상입니다 진짜로. 전적 한번 보겠습니다. 와우. 와, 유체화 회복. 아, 오늘 헬파티네. 형님들이 처음 이제 롤을 입문했을 때랑 생각하시면 돼요. 아, 봐도 돼, 봐도. 요거 아니겠지?
아, 저희, 저희 큰언니.
아,
뭐라 해?
야, 영어. 아, 예띵이는 게이머의 기본 자세가 아니라 컴퓨터부터 가르쳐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상대 정글 둘, 둘 다 정글 없어. 다 기본적으로 못하는 새끼들이야. 가자. 오, 기본기 돼 있어. 하고, 어디로 가?
여기 top으로.
그렇지, 좋아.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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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소환사의 협곡에
잘하는데?
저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레알, 레알 지금 오 레벨입니다. 형님들 처음 할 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움직이면서 이게 조절이 돼.
어. 아, 잠깐, 맞긴 맞는데 왜 이렇게 좀 석연치 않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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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만, 어떻게 저게 숨어 있었어?
아니,
아, 내가 봤을 때 파티인데, 이거.
이 룰루가 너 살려줄 거야. 스킬 배워.
근데 이, 이, 이 배워, 이 배워, 이 배워, 이, 이 배워.
스킬 배워.
이가 당기는 거.
이 배워, 이.
이 배워, 이 배워, 이, 이 배워.
이 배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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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새끼 배워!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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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 배우라고. 어. 이 써봐, 이 써봐.
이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
챔피언한테 근처에 가서. 아우! 가까이 가서.
아, 맞다, 맞다, 맞다.
범위 보이지, 범위?
아, 이,
지글로! 가, 가까이 당겨! 당겨요! 내 루시아 당겨, 루시아 당겨! 화면을 당겨!
어떻게 하세요?
화면을 당겨!
아니, 뭐, 어떡해.
아니, 왜 뒤로 가?
당기가 말해!
아니, 아직.
가, 가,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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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 가, 당겨!
도와줘, 도와줘. 같이.
아니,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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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긴다!
우와, 땡겼어!
좋아! 그래! 아니, 다 같이 마. 키보드로 뭐 못 자랐던 게 아니고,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아니,
하나씩 천천히. 콤보.
아니, 근데 너무 급해서, 너무 무서우니까.
어. 근데 된다, 이거. 빨리 피피 빨리 눌리고, 눌리고, 바로 헤르메스, 헤르메스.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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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요?
물레사비로 헤르메스, 헤르메스. 헤르메스 요거요. 헤르메스 마이크로.
처치했습니다.
아이템 뭔지 몰라?
아니, 아, 어.
어.
아, 탭 눌러봐, 탭. 한번 보기, 씨에스 몇 개인지 보게. 세 개?
제압되었습니다.
십 분에 세 개?
잘하는데?
자, 삼 분에 한 개인데.
다 다시 눌러.
화면에 올려, 화면에, 화면에 올려봐. 왜, 왜, 왜. 화면에 올려봐라, 화면을. 아니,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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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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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게, 이게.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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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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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어떻게 하라고?
남았다.
어떻게 하라고?
자, 러, 러, 땡기, 땡기, 땡기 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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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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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Q 하고, Q 하고.
아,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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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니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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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Q 때리지 마. 평타 때려, 평타 때려, 평타 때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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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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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 뒤로 자, 뒤로 자, 한번 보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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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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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조심.
뒤를 봐. 뒤를 보라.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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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드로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가서 루시안 따라가.
아니, 아니, 뒤에, 뒤에, 피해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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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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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이거 화면에 맞춰.
당겨, 당겨.
화면에 맞춰, 화면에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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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아, 개새끼야!
자,
나 안 되겠다, 이 새끼야. 너 뒤졌어.
아니, 안 돼, 안 돼,
아, 죽는다, 죽는다, 나 죽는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와. 내가 봤을 때 롤부터 배우면 안 되고 컴퓨터부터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안 타지 있, 있으면 없으면. 정글 한 번도 안 가봤지?
네, 어, 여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전, 여기 가볼까?
여, 그 기본은 돼 있나. 블루 쪽 가요. 가, 가.
더 잃었어요.
야, 일단 네 명 모였다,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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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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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자기, 자, 몸 해야 돼, 몸 해야 돼, 몸 해야 돼. 리셋 때리지, 몸 해야 돼.
야, 이, 어, 어떡하면은,
몸 해야 돼, 때, 때려. 막 붙어서 때리라고, 붙어서. 붙어서 때려. 아, 먹어.
뭐, 뭐, 어딨어요?
가만히 있어. 아니, 때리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때려. 아니. <laughs>
어떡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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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얘 왜 이렇게 따, 아!
아니. 아니, 붙어서 싸워.
얘 어떡해, 얘 어떡해, 얘 자꾸 온다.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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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이거.
얘, 얘 짱.
아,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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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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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미안해, 미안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가야지, 나. 미안해, 미안해, 나 잠깐만.
어!
그, 아니야, 나 어떡해. 아, 빠져나, 아, 아, 지, 잠깐만.
오케이, 도망 잘 가네. 그쪽으로, 오케이. 어, 죽었다. 야, 독을, 도망을 접지적으로, 타워 쪽으로? 브라보. 내가 봤을 때, 챌린저 앞에 탄생한다. 아. 그니까 챔프 뭐 할 줄 아는데, 아리 할래? 아니면 원딜, 원딜랑 같이?
아, 아리?
아리? 아리 자신 있어?
어떻게 하지?
아리값이요 물결표 형 킬당 오십.
아리 미드 가면 되겠다.
이렇게?
아, 저 롤하면 바꿔. 저거, 오케이. 그렇지, 좋아, 맞아, 좋아. 쳐. 좋은데?
너 좀 이따, 뭐, 버리,
자, 쉔 온다, 쉔 온다. 뒤 눌려, 뒤 눌려, 뒤 눌려, 뒤 눌려, 뒤 눌려, 뒤, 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라, 앞으로, 앞으로, 뒤로 말고, 앞으로 몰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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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눌려, F, F 눌려, 디바한테 F, 디바한테 F, 디바한테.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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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아,
쫙, 저 Q, 배운 그대로, 오케이. 앞라인이랑 같이 맞추면 돼. W 키에서 묶고, W 켜, W 키면 자동으로 D, W, W.
W, 아, W 이미 늦은 것 같아.
어, 어, 그렇지. 이놈이 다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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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이.
아,
말하는 그대로 하면 돼. 잡는다. 자, 자, 앞으로 가. 궁 써, 궁 써, 궁, 궁 써. R 눌려, R 눌려, R 눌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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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눌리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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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눌리고 F, F, 써, F, 키보드 F, F, 키보드 F. 궁을 한번 더 써.
구, 아니. 내, 내 F! 내 F 어디 갔어?
F였어? 자, 자, 써, 써, F 써줘, F 써줘. 잡잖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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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Q.
아,
이쪽으로. 이제 V 숨자. 자, 럭스 온다, 럭스 온다. 자, 배운 대로 이큐 쓰면 돼. 아, 안 돼, 안 돼, 나가. 오케이, 써, 써, 써. R 쓰고 이큐, R 쓰고 이큐 맞춰보자. 이큐. 아니, Q. E Q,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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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눌려, F, F 누르고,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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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자, 자, 좋았어. 잡자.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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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Q, Q, Q.
아, 왜 못 잡았지? 매우
매워, 매워, 매워. 자, 스마트 키 풀었다. 매워.
저 씨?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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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아니. 아, 매우 맞출 수 있었는데, 저, 저, 너무 날 죽였어.
근데 봇이랑 해야 레벨업이 돼.
음.
D가 전멸이거든? 봐봐. 마우스 이렇게 보이게 하면 이쪽으로 점멸 써지는 거지, 맞지?
오, 어, 이거, 그래, 이거!
이게 고수들이 하는 거란 말이야. 와드 박아, 와드 박아, 와드를 박아, 와드를 박아.
어, 어,
시야가 없잖아, 와드를 박아. 부시 들어가서 부시, 부시를 들어가.
야, 잠깐, 한 여기. 여기.
부시를 들어가, 부시를. 아니, 부시를, 부시를 들어가서 와드를 사 번 눌려서, 눌리, 사 번 눌려서 클릭하라고.
아, 여기, 여기. 아, 이게 움직여!
아니, 위로 움직여! 막으시라고요!
이렇게?
예, 예.
됐다.
다시 한번 벽을 넘고, 이큐 더블유 맞춘다. 그렇지, 이큐! 더블유 하고!
아, 자. 자, R, E, R, E, Q.
내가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하면 있잖아. 점멸도 있잖아.
음.
이거 왜?
안 되는데? 그렇게 안 죽여져, 빨리. 아, 나 진짜 게임이 아닌가 봐, 진짜. 아니, 짜증나 안 해. 아, 진짜. 왜 안 되는 거야? 나 왜 못하지, 게임을.